쭉 내려오면 이런 거리를 또 걸을 수가 있어요. 분위기가 되게 좋습니다. 사실 워런마터랑 거기 근처에 있는 바다로 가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서 못 가겠어요. 이러다가 더위 먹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포기하고 여기 밑에 단수이 거리를 좀 즐기고 놀다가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응. 날씨가 정말 너무 화창하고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 약간 비가 그리운 날씨. 하지만 비는 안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런 내 마음 뭘까? 이거? Peanut ice cream roll?
Okay, you can choose ice cream. Uh, peanut, taro, sesame, matcha, guava, or sea salt lemon.
Yeah. Guava.
Uh, you can choose two.
Guava and sea salt lemon?
Sea salt lemon. Uh, coriander.
No. 음. 여기가 땅콩 아이스크림 원조라고 합니다. 다른 데서 가면 맛이 없을 수가 있다고 저도 예전에 먹었을 때 별로였는데 여기가 맛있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맛은 여섯 개 중에 두 개 고르면 되고 육십 원이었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샤베트 맛이라서 되게 상큼하니 괜찮아. 굉장히 이빨 시려운 레몬 샤베트 맛입니다.
지우펀에서 드신 것보다 맛있나요?
그랬던 것 같아.
음, 그럼, 그럼 성공.
근데 지우펀에서 먹은 것보다 땅콩 상태가 좋다고 해야 되나? 조금 더 맛이 fresh한 것 같아. 깔끔해. 예전에 약간 쩐내도 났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건 괜찮아.
아이스크림도 거기는 좀 그냥 뷔페집에 나오는 그런, 그런 아이스크림 맛이었는데 여기 아이스크림이 훨씬 깨끗하네, 맛이.
음, 완전 시원해. 난 평소에 샤베트 소름 끼쳐서 안 먹거든.
근데 생각보다 맛있는데?
응.
사실 지우펀에서 먹어봤던 기억에 네가 이거 먹으러 가자 그래서 아 이걸 무슨 맛으로 먹어 그랬거든?
응. 응. 괜찮네. 아, 근데 구아바가 낫다, 확실히.
아, 구아바 맛이 더 맛있어?
응.
리뷰에도 구아바 맛이 제일 맛있다고 써있었잖아.
오빠 너무 싫어.
입안에 철사가 많아서 더, 더 싫어할 겁니다.
음. 이 조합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구아바가 훨씬 맛있어. 그래서 그냥 구아바로 두 개 다 해도 될 것 같고, 상콤하게 더위 확 날리고 싶으면 레몬도 괜찮을 것 같고. 전에는 먹다 버렸었는데 이번엔 다 먹었어. 괜찮다. 여기서 워런마타오가 구십 원이고 파리 가는 게 삼십사 원이고, 음, 음, 나쁘진 않다. 예정대로 다시 파리 갈까 했더니 바로 출발해버리네요. 이런. 잘 가라.
빨리 도착해가지고 오징어 튀김만 먹고 돌아오는 거.
응. 去巴黎的下一个是七点的吗？
十五分钟左右。
十五分钟。那下一个是几点？
没有几点，大概十五分。
갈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래도 한 번쯤은 가보면 좋을 것 같아서 십오 분 정도 후에 도착한다니까 그거 타고 한번 가보려고요. 파리로 갈 사람들 줄 서래요. 그러면 티켓 사야지. 你好，两个人。
到巴黎吗？
是巴黎。
来回吗？
来回。
一百三十六。
一百三十六。
我们到七点了，七点要回来。
好。
好，谢谢。
啊，谢谢。삼십사 원 왕복으로 끊어가지고 총 백육십사 원 나왔습니다. 이렇게 종이 티켓이 나왔고요.
백삼십사 원.
백삼십사 원이라고 말 안 했어 내가?
백육십사 원이라 했어.
그랬어? 백삼십사 원이래요. 그리고 이게 일곱 시가 막차라고 해서 일곱 시까지는 나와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보다 앞에 거는 너무 더울 것 같아서 배를 못 탔는데 지금이라도 살짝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마침 배가 돌아왔습니다.
谢谢.
이제 드디어 파리로 갑니다.
시원하게 좋네요. 아까 놓친 거는 반도 안 탔는데 지금은 거의 꽉 차서 타고 있어요. 확실히 노을질 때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좀 노을이 아쉬운 것 같아.
사람들이 좋아하는 시간대가 있는 것 같아.
맞아, 아무래도.
파리로 가는. 좀 덜 덥고 할 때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다들. 우리도 그랬으니까.
맞아, 나가기 싫었어, 아까는. 거의 다 왔다. 도착! 쇼. 물이 다 빠져서 이만큼밖에 없어요. 그래도 되게 분위기 있다. 멋있죠, 그쵸? 이렇게 물이 다 없으면. 짠. 드디어 파리에 도착했습니다. 예.
예.
여기가 할머니 오징어인데? 닫았나 보다. 할머니 오징어가 제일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 집이 진짜 할머니 오징어라면 안 하는데요? 왜지? 확실히 튀김집들이 많이 보인다. 음. 이렇게 이 거리를 걷는 건 또 꽤나 느낌 있고 괜찮아요. 내일이 단오절이라서 그런가? 안, 안 연 곳이 좀 있네요. 비록 다 닫았지만 하늘은 진짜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파리 오기 잘하신 것 같죠?
네, 분위기가 좋네요. 배가 진짜 많다.
타이베이 열 번도 넘게 왔는데 파리 처음 와봐요.
저도요.
비가 와서 안 되고 주말이 아니라서 안 되고 몇, 몇 번을 실패를 했는데 오늘은 아주 기쁘네요.
음,
올 수 있어서.
기쁘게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대신 연곳이 너무 없어. <laughs>
그러게. 내일 노는 날이라서 그런가 봐.
뭐 좀 먹을까 했는데 아쉽게도 여기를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되게 많대요. 실제로도 많이들 타던데 자전거 대여하면 기분이 확실히 좋을 것 같긴 해요. 바람도 좋고 풍경도 이쁘고 해가지고
음.
깨 같은 놀이공원 같은 것도 있고.
방금도 바. 파리 빵집. 미안해. <laughs>
<laughs> 파리빵집도 곧 끝납니다.
아직 안 끝났지 참. 갔다 오면 끝나지.
이번 주말, 이번 주말에 막공입니다.
파리 오니까 파리 빵집 먹고 가네.
그런가요?
내가 누구냐, 걔 아들 대신에 파리 왔어.
성우 대신에?
어, 성우 대신에.
그 파리랑 이 파리랑 같은 파리일까요?
<laughs> 쌍비읍. 똑같아.
파리는 같아요? 프랑스 파리와 타이베이 <laughs> 네.
그럼 파리고. <laughs>
르꼬르동블루가 여기 있나요?
내 마음속에 있겠지? <laughs>
뭐
파리.
파리.
이런 식으로 곳곳에 포토스팟이 있습니다. 이렇게 초록초록해서 되게 보기 좋아요. 해질 때쯤이라서 조금 은근하게 어둡긴 한데 분위기가 되게 편안하고 푸릇푸릇하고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물론 다들 먹으러 오는 거겠지만 저희는 먹지 못했으니까. 근데 그냥 이렇게 산책하든 자전거를 타든 약간 피크닉 온 것처럼 즐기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근데 <gasps> 너무 이쁘다. 와, 분위기 미쳤다. 실제로 보는 게 훨씬 더 분위기 좋으니까 여유 되시면 한번 와보세요. 엄마가 가자는 거 제가 좀 싫다고 뻐겼는데 <laughs> 역시 엄마 말 들어서 나쁠 거 없다. <laughs> 아자!
가자.
귀여워. 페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谢谢. 이지카드로 찍으셔도 되고 저희처럼 티켓을 구매하셔도 됩니다. 삼십 분 정도 보긴 했는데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막차가 좀 더 길게 있었으면 더, 더 천천히 둘러보실 텐데 아쉽습니다. 저거는 딱히 시간은 지정되어 있는 것 같지 않고 어느 정도 사람이 차야지 출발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직원분이 대충 십오 분 정도? 십오 분 정도 하는 이유가 그런 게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더위 먹었는지 밥 생각이 안 나요. 일곱 시가 넘었는데도. 여기서 동네까지 가면 한 시간 걸리는데도 딱히 뭐가 생각이 안 나네요. 거의 제대로 먹었는데요. <laughs> 여기 뽑기는 교통카드도 돼요. 이지카드로. 아, 웃긴다. 아, 이거 얼마인지 궁금했는데 한 판에 십 원 정도? 오십 원? 한 판에 십 원 하는데 이거를 교통카드로도 가, 구매가 가능합니다. 너무 웃기다.
뽑기를 교통카드로 해.
재밌네. 여기부터 라오지엘이에요. 옛거리. 확실히 평일, 그것도 수요일 저녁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고 좋네요. 저 이렇게 쾌적한 거 처음 봐요. 맨날 사람 빠글빠글빠글빠글빠글이었는데 굉장히 좀 낯설네요.
수요일이 원래 여행객이 제일 적어.
그래서 좋아.
토일, 월, 화 오거나, 어?
응.
목, 금, 토, 일 이렇게 오기 때문에 수요일이 제일 한적하지.
그래서 매우 좋습니다. 네. 사람 없는 게 최고야.
아, 옛날에 이것도 사갔었는데 한입풍미수.
한대폭미수?
아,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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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우리 어디 진간 아니야.
맞아, 엄마 옛날에 이런 거 많이 사갔어. 지우펀.
지우펀에서 이거 땅콩 과자 사왔었잖아, 그때.
어. 응.
그거야, 이거.
대만 여행을 많이 여러 번 와서 그런가 더 이상 막 현혹되지 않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군. <laughs> 지금 그나마 살 것 같은데 지금이 삼십 도래요.
음.
저기 삼십 도. 삼십 도가 살만하다고 느껴지는 건 조금 너무했다. 아이폰 기준 현재 이십구 도. 체감 온도 삼십사 도. 아, 너무 더워서 코코에서 망고 요거트 스무디를 시켰습니다. 큰 걸로 시켜가지고 구십 원이래요. 음. 진짜 망고가 씹혀요. 제가 생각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맛있나.
나 저거 먹을래. 홍, 홍두병.
뭐?
저거. 뭐는, 뭐는 십 원이고 뭐는 이십 원이야?
그냥은 십오고 팥이나 우유, 연유나 다른 거는 이십이래.
홍두, 홍두, 홍두.
홍떡. 야, 홍떡다. 이거 봐. 아니, 이거. 십오 마? 아, 谢谢. 이렇게 생긴 건데,
달지 않은데 먹을만해.
음. 붕어빵이랑 똑같을 것 같은데요?
붕어빵인데 달지 않아.
음. 음.
담백해.
그렇대요.
괜찮네.
무슨 음료를 시킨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망고도 씹히고, 젤리도 씹히는데, 귤까지 씹히거든요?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제가 옆에다가 이거 사진 띄워놓을게요. 초점 맞은 걸로.
먹다 보니까 다 먹었어.
신상인가 봐.
응.
아까 그 판, 그러니까 메뉴판에 있는 게 아니라 밖에다 걸어놓은 거였으니까.
응. 괜찮아요. 추천한다. 초록 호선인데 내리면 바로 파란 호선이 있는 그런 대만입니다. 이런 식으로 타이밍만 잘 맞으면 바로 환승이 가능해요. 진짜 잘 돼 있어요. 늦게까지 하는 집이 별로 없어서 걱정을 했었는데 엄마가 어제 또 먹고 싶다고 열심히 찾았던 이 집이 시먼 근처에서 열 시까지 한다고 해요. 그래서 호다닥 왔습니다. 여기가 프랜차이즈래요. 엄마는 다른 지점 갔었다고 하는데 시먼역이랑 굉장히 가까이 있어가지고 저는 처음 먹어보는데 궁금합니다. 원래는 이 종이로 해서 주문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뭐 먹을지 고민하고 있으니까 못 알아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영어 버전 메뉴판도 주셨어요. 맛있겠다. 가끔 이 퉁퉁이들은 어디가 앞뒤인지 구별 안 갈 때가 있어. 나 그래서 종종 거꾸로 보더라고. 잘 먹겠습니다. 음, 굉장히 고소하고. 오. 음. 은근 괜찮은데? 나 이렇게 된 거 처음 먹어봐.
엄마가 맛있는 집은 안 데려와요.
맛있는 집은 안 데려온다고?
아, 맛없는 집은 안 데려와. 어, 너무 뜨거워가지고 헛소리를 했어. 괜찮지? 가격도 되게 싸고 김밥천국처럼 여기저기 되게 많거든.
여기가 최근 리뷰들이 조금 별로길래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엄마가 맛있게 먹었던 집이라고 해서 믿고 왔는데 괜찮은데요? 땅콩 소스를 원래 안 좋아해서 이런 메뉴를 평소에 했으면 아예 먹을 생각도 안 했을 것 같은데 땅콩 소스랑 간장 소스가 적당히 버무려지니까 묘해. 매력있어. 아이고. <laughs> 좀 이렇게 큽니다.
완전 실한데?
요요.
네. 아이씨, 젓가락질 더럽게 못해. 이런 느낌? 속이 어떤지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미끌미끌해서 안 돼. 음. 아침에 먹은 새우 만두는 진짜 새우로 가득가득했다면 얘는 새우 플러스 고기? 그래서 새우 비중이 엄청 높진 않은데 새우 향이 충분히 나는 그런 맛입니다.
얘는 대신 피가 얇잖아, 피가.
음. 그래서 진짜 얇아요. 음. 고소하니 맛있네.
생각보다 맛있지?
음.
내가 좋아한다.
어. 국물도 되게 깔끔하게 괜찮다. 그치? 국물이 깊은 맛은 아닌데 가벼운데 깔끔한? 약간
새우 들어간 계란탕 맛?
음. 얇은 국수를 삶아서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탕면으로도 주문이 가능하고 땅콩소스 버전도 고기만두, 고기 부추만두, 새우만두 이런 식으로 선택이 가능해요. 그래서 취향껏 드시면 됩니다. 근데 괜찮다. 뭔가 양이 적은데 싶어서 더 시킬까 했는데 묘하게 배가 불렀어. 좀 스스로한테 좀 짜증이 나고요. 더 먹고 싶었는데.
아, 나도 더 먹고 싶었는데.
음.
아,
아, 뭔가 묘하게 양이 적은 느낌이었거든요, 분명? 근데 묘하게 배부른 거야. 더 못 먹겠는 거야.
이게 피는 되게 얇은데 속이 굉장히 꽉 차 있잖아.
음. 진짜 피는 정말 야들하게 얇, 얇은데 속이 꽉꽉 채워 있어서 그런가 몇 개 안 먹었는데 묘하게 배가 찬 느낌? 저희가 이렇게 해서 두 개 백육십오 주고 왔고요. 훈툰 이게 맑고 깨끗하게 그냥 가볍게 먹기 괜찮은? 엄청 미친 맛이다 이런 건 아닌데 오, 괜찮군.
가격 대비 아주 착하지.
응, 괜찮군 하고 먹었고, 그 마장 소스 그 친구는 제가 정말 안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맛있어서 엥? 이게 왜 맛있어? 이게 왜 괜찮아? 하고 먹었어요. 어, 내가 정말 안 좋아하는 소스거든 그게?
그럼 우리 내일 대짜로 도전해볼까?
응. 김치 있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내일 단오절이라서 안 연 곳이 많대요. 근데 저기는 연대요. 저희가 물어봤어요. <laughs> 그래서
내일 굶을까봐 물어봤어요.
딱히 땡기는 게 없으면 저기를 한번 더 먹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십 원점 아니더라도 점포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다른 데서도 이용해보시면은
응. 응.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확실히 내일이 단오절이라고 길거리에 사람이 많아요. 음식점도 많이 나왔고 평소보다.
혹시 안 열까봐 스벅에서 자몽청 먼, 다섯 개 먼저 사면서 내일도 여냐고 물어봤는데 다행히 내일도 연대요. 그래서 걱정 없이 다섯 개만 먼저 사갖고 가려고요. 너무 무거워. 이것도 두부인 것 같지? 이것도 먹어볼래? 사진이 달라. 这是什么呀？
百叶豆腐一个
啊，那这个一个
一个，然后呢？
鸭脖子，有没有鸭脖子啊？
有鸭头剩一个，鸡脖子还有这个一个哈，剩最后一个。
鸭脖子一个吧。啊，不是，啊，鸡脖鸡脖子吧。
这个鸭，这鸡，鸡的两个五十好吗？
好。맨날 지나가면서 한 번쯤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했는데 마침 타이밍이 돼서 샀습니다. 원래 야버즈라고 오리목을 되게 즐겨 먹었었는데 저희 동네가 그게 유명했었거든요. 근데 방금의 비주얼은 조금 음, 해가지고 닭목으로 바꿨어요. 닭목이랑 두부 어쩌고저쩌고라던데 궁금해서 해가지고 샀습니다. 그람당인 것도 있고 개당인 것도 있고 닭목 두 개에 오십, 그리고 두부는 하나에 이십 해서 총 칠십에 샀습니다. 이따 맥주 안주로 먹으려고요. 제가 생각하는 그 맛일지 아닐지 궁금해요. 제가 좋아하는 맛이길 제발. 돈키호테가 이십사 시간이라고 해서 물론 아홉 시 오십일 분이니까 열 시도 안 되긴 했지만 내일 마음 편하게 쇼핑할 수 있게 미리 가서 한번 뭐 살고 있나 봐보려고요. 저 돈키호테는 처음이에요. 일본은 안 가가지고 처음 가는데 숙소에서 일 분 거리. 사실 일 분도 안 걸려요. 삼십 초 거리? 해서 왔어요. 여기는 삼 층부터 아래로 내려오나 봐요. 이 펭귄이 캐릭터구나. 귀엽다. 이런 것도 파는구만.
한 송이에 오만 사, 오만 삼천 원.
네? 뭐야? 한 송이에 오만 사천 원이요?
천이백구십구 원이면은 오만 삼천이백오십구 원이거든?
네?
미친 거 아니야?
한국은 지금 샤인머스켓 값이 떨어지고 있는데.
어. 샤인머스켓 한 송이가 오만 원이라니 말도 안 돼. 돈키호테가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쭉 완전 까득까득까득 일본 제품으로 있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바이브가 아니라서 조금 당황스럽긴 했는데 일본을 옮겨놓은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엄마 말로는 일본에서 파는 것보다 일 점 오에서 이 배 정도는 비싼 것 같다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지인분들이 되게 애용하는 것 같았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구경하기도 쉽지 않고 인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했습니다. 아까 먹은 집이 다른 곳에도 있네요. 오. 아,
아, 여기 심어농로 뒤쪽에
응.
맥주 마시기 좋은 분위기 들 많대.
여기? 음.
여기서 많이들 하시더라고.
더운데 어떡해?
아, 여기가 그냥 분위기 좋은 그런 데야. 우리가 술,
스페인에서는 추운데 어떻게 밖에서 먹지? 했는데 대만에서는 더운데 어떻게 이게 밖에서 먹지? 약간 <laughs>
우리가 술을 많이 즐기지 않으니까.
어.
근데 여기는 나름, 나름 저긴 핫플이야.
술 먹으면 더 더워지잖아, 심지어. 어, 핫플 같아, 심지어, 진짜.
어, 사람 되게 많지.
사람 진짜 많아 보이는데 술 먹으면 더 더워지잖아요. 어떻게 야외에서? 나 진짜 술알못인가 봐.
술은 못 먹어도 분위기는 즐겨야죠.
어느 슈퍼를 가든 어느 편의점을 가든 한국 것뿐만 아니라 일본 것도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돈키호테에서 파는 게 편의점에서도 있는데 편의점이랑 돈키호테랑 두 배 차이 나는 것도 있어요. 확실히 수입은 수입인가 봐요. 아, 너무 시원해. <laughs> 다들 피엑스에서 많이들 챙겨간다 하더라고요. 요즘 까르푸가 비싸가지고. 근데 다들 뭘 그렇게 사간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이러다 캐리 텅텅 비어갈 수도, 스타벅스 자몽차으로만 가득 찰 수도. <laughs> 랍스터 맛 이거 궁금해. 이것도 하나 먹고. 굴전 맛이래요. 얘는 그냥이고 얘는 매콤한 맛. 그래서 이거 한번 먹어보려고. 이게 더 양이 없어서. 김치전골탕 같은 맛도 있대요. 근데 꽤 많이 비어있어. 우와, 이거 인기 많은가 봐. 신기해. 이게 엄마가 좋아하는 김맛 이 친구도 하나. 이거 한번 사봐래. 음.
짠. 얼마 안 하는데 얘도 마라 소스래. 포켓이래, 마라 포켓. 이렇게.
가방 볼까요?
대만에 왔으니까 대만 걸 사고 싶은데 일본 거랑 한국 거랑 너무 자연스럽게 섞여 있어서 어떤 게 대만 건지 일본 건지 중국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음.
한국 거는 내가 너무 잘 알지만 그 외 건 잘 모르니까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뽑기에 꼬부집이 있다는 게 너무 웃기다.